중국어 성경말씀 암송 제육십일 편 마태복음 육 장 이십일 절. 네 보물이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마태복음 육 장 이십일 절. For where your treasure is, there your heart will be also. Matthew six twenty-one. 因为你的财宝在哪里，你的心也在哪里。马太福音六二十一。 네 보물이 있는 그곳에는 for where your treasure is. 因为 왜냐하면 你的 너의 财宝财宝 네, 보물, 보배 이런 뜻입니다. 왜냐하면 너의 보물이 이건데 이걸 생활 속에서 써먹는다면 어, 你是 너는 뭐뭐이다죠. 我的 나의. 그 다음 여기에 나온 거는 본문의 단어하고 조금 다르죠. 宝贝宝贝. 자, 그 이유는 宝가 보배 보자예요. 그 다음 나온 약자로 된 것이 조개 패자입니다. 그래서 보배로운 조개. 그래서 이거는 보물이란 뜻도 되는 동시에 귀염둥이 이런 특별히 아이들에게 쓸 수 있는 그런 말입니다. 宝贝.你是我的宝贝. 자녀나 손자, 손녀에게 쓸 수 있는 말이겠죠. 그러나 연인끼리는 또 이걸 써도 돼요. 你是我的财宝. 이렇게 하면 너는 나에게 있어 보배로운 존재야. 뭐 이런 말이 되겠죠. 영어로 한다면 You are my treasure 이렇게 하는 말과 똑같습니다. 자, 그럼 본문으로 다시 와서 어, 因为你的财宝 너의 보물이 在在가 있다는 뜻이에요. 뭐뭐에서라고 해석할 때도 있지만 여긴 동사로서 있다. 어디에 있느냐? 那里 나 하고 이렇게 딱 떨어지는 사성이에요. 那里 그곳에 있, 있다. 이 因为는 문장 전체에 걸리니까 나중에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那里가 있고 哪里가 있습니다. 항상 이렇게 비슷한 것을 혼돈하지 않도록 처음부터 잘 구별하는 게 중요합니다. 밑에서 두 번째 줄 나 이건 삼성이잖아요. 哪里 어디에 이 뜻 자체가 어디예요? 哪里 하면 그곳이고요. 그래서 在哪里 하면 어디에 있나요? 이 말이죠. 중국어에는 물음표가 없어요. 그런데 이게 물음말인지 어떻게 알아요? 어디라는 자체가 벌써 묻는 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제일 많이 쓸 수 있는 말, 다급할 때 이것만 알면 다 해결이 되죠. 洗手间,洗手间 이거 뭐죠? 화장실. 삼성 삼성이 오기 때문에 앞에 거를 이성으로 洗 올라가요. 洗手间 화장실. 그래서 洗手间在哪里 이래야지. 만약에 이거를 在哪里 하면 화장실이 저기에 있어요. 이 말이 되니까 답답한, 이게 답답한 노릇이 됩니다. 물어야 되는데 어디에 있냐고 해야 되는데 哪里 하면은 그곳이고 哪里 하면은 네, 어디에가 된다는 거 잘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럼 우리가 본문을 다시 정리하면 因为 왜냐하면 你的财宝 너의 보물이 在哪里 그곳에 있어서 있으면 있기 때문에 네 마음도 있느니라. There your heart will be also. Matthew six twenty-one. 앞에 것도 일단 갖고 와서 나중에 합쳐보겠습니다. 你的 너의 心 이거는 마음이죠. 你的心 너의 마음도 예 또한 在 같은 패턴이에요. 어, 또한 在 있다 哪里 거기에 합쳐볼까요? 그러면 因为 왜냐하면 너의 财宝 보물이 在哪里 그곳에 있으면 你的心 너의 마음도 也 또한 在哪里 그곳에 있기 때문이다. 因为는 전체에 붙여서 해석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마태복음은 马太, 马太 복음은 福音. 그 다음에 육은 六, 이십일은 二十一. 네 보물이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마태복음 육 장 이십일 절. For where your treasure is, there your heart will be also. Matthew six twenty-one. 因为你的财宝在哪里，你的心也在哪里。马太福音六二十一。因为你的财宝在哪里，你的心也在哪里。马太福音六二十一。